자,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자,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자, 한 절씩 기독해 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바울이 빌립보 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어, 땅의 일에만 집착을 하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경계하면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어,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어, 그리스도를 쫓아갈 것을 당부하고 또 부탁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바울은 먼저 십이 절 이하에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어, 살아가고 있는지를 소개를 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당대에 누구보, 누구보다도 비교 안 될 만큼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여 어, 세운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핍박을 받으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어, 복음의 열심쟁이였습니다. 남들보다 공부도 많이 했고 영적인 체험도 남들보다 많이 또 깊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바울이 복음을 열심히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 말하기를, 나는 아직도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이미 했던 일, 즉 이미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그렇게 말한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시는 그 부름의 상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주는 칭찬, 사람이 주는 인정이 아니라 자기를 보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하여 지금까지 자기가 했던 모든 일들, 공로 이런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자기에게 맡기실 그 일들만 생각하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다시금 힘을 내어 쫓아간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인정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이 바울이 십팔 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말한다. 바울이 지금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는데, 그런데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십칠 절 보면, 십칠 절에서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나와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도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들아. 바울은 스스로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을 만큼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몸에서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게 되기를 소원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더 알기 위해서, 또한 주께서 내게 맡기신 그 사명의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날마다 달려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삶을 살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스스로 자신 있게 자기를 소개하면서 나는 그리스도를 모델로 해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나를 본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면서 그 사람들을 따라 좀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 것을 지금 눈물로 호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는 삶을 살아라. 그게 어렵거든 나를 본받는 삶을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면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행동하려고 해라. 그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원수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삶을 제대로 살지 마라. 그걸 지금 눈물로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어디 있는가 하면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바울은 자신을 본받는 것, 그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가장 고상한 분으로 여겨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여겨, 여기며 살았던 바울은 자신처럼 복음을 위한 삶, 예수를 위한 삶을 살아줄 것을 성도들에게 눈물로 호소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눈물로 호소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에 몇몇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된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성도라고 하면서도 자기 배만 만족시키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땅의 일만 생각하고 땅에서의 자기 유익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늘 생각하는 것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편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까, 성공할까, 오로지 이 땅에서의 삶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만, 이 땅에서의 삶만 생각하고 있는, 이 땅에서 성공할 것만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십자가의 원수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이 땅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하늘을 바라보도록 만드는 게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 우리의 이, 이 세상적인 저주, 세상적인 고통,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늘의 하나님밖에 없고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의지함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의 저주를 복이 되도록 만들게, 그렇게 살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하늘을 바라보고 바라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그 말씀과는 다르게 늘 땅만 바라보고 땅에서 성공할, 땅에서 편안할 그 일들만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바울은 십자가의 원수다 라고 얘기합니다. 십자가의 원수된 삶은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원수된 삶의 결론은 멸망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이런 삶을 살지 말 것을 지금 눈물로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 믿는 순간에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빌립보 지역이, 빌립보 지역이 로마 본토는 아니지만 로마 퇴역 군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정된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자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법을 따르면서 로마법에 의해서 재판도 받고 황제의 통치를 순종하면서 로마에 세금 내는 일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내가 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 이걸 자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에 있는 사람들, 아, 빌립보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리고 로마 시민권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이고 지금 죽더라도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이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답게 오늘도 처신하면서 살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는 땅을 바라볼 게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땅에 살지만, 땅을 밟고 살지만, 땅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바라보고 살지만, 그러나 나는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삽니다. 하늘을 의지하며 삽니다. 라는 게 천국 시민권의 이 본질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영광의 그날에 다시 오실 영광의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기다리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산다, 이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런 바울과 같은 모델이 있다면 그 모델을 따라가기 위해서 영적인 몸부림을 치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면 놀라운 사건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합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되면 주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는 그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영광의 형체와 같이 주님의 몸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영광스럽게 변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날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게 될 그날이 온다는 겁니다. 이 땅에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을 만날 그날이 곧 오게 됩니다. 주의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땅에서 돈 뭐 오백 원, 천 원 이거 가지고 있잖아요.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돈 천 원 덜 받았다고 또 뭐 천 원 손해봤다고 그걸로 목숨 걸고 싸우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받아야 될 돈은 받아야 되지만 못 받겠거든. 그냥 그냥 뭐 양보하고 그러면서 더 중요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될 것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영적인 공중 권세 잡은 자들, 어둠의 세력과의 싸움을 해야 된다. 우리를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를 천국 시민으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영적인 유혹거리 앞에서 우리가 싸우면서, 그러면서 영적인 유혹거리와 어둠의 세력과의 싸움에서는 일보도 양보하지, 양보하지 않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그렇게 영적인 싸움을 싸울 때, 그럴 때 그 삶이 이 로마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 다른 거는 다 용납하는데 이 로마 황제를 욕한다든지 로마에 피해를 주는 말을 한다든지 행동을 하면 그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뭐 이렇게 뭐 군에 갔다 온 사람 중에 해병대 나온 사람들, 뭐 해병대에 대한 프라이드가 너무 강해가지고 다른 이야기하면 별로 자존심 안 상하는데 해병대 몇 기인데 해병대가 어떻게 했다 이러면은 막 다 해병대 나온 사람들 다 같은 편이 돼가지고 이때까지 뭐 정치적으로 서로 막 안 맞다 이러다가도 해병대가 타깃이 되면 자기들끼리 전부 다 마음이 돼가지고 이렇게 목숨을 거는 것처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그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의 그 모습이라는 겁니다. 장차 우리가 만나게 될 주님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러면서 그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하나님의 백성답게, 천국 시민답게, 하늘의 이 시민권을 가진 사람답게 오늘도 말을 하나님 백성답게 말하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 백성답게 생각하고 말하고 그리고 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 의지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늘 시민인 것처럼 하나님, 이 하루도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 이 땅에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죽더라도 우리에게 이미 보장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하나님 아버지여 마음에 품고 천국을 향하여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